KBS 붐업, 송가인 팬미팅, 뜨거운 열기 속 감동의 무대. 지난 주말 케이비에스가 주최한 특별 기획 프로그램 붐업 송가인 팬미팅이 성황리에 개최되며 가수 송가인의 변함없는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의 장이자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트로트가 지닌 힘과 가능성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현장에는 송가인의 목소리를 사랑하는 수많은 팬들이 몰려들었으며 티비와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전국 곳곳에서도 그 열기를 함께할 수 있었다. 하 팬과 아티스트가 하나 되는 무대. 송가인은 데뷔 이후 꾸준히 진정성 있는 무대로 대중과 교감해왔다. 이번 팬미팅 역시 그 연장선에 있었다. 그녀는 무대에 오르자마자 특유의 밝은 미소와 구수한 전라도 사투리 인사로 팬들을 맞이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로서가 아니라 이웃 같은 친근한 모습으로 다가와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일제히 환호와 박수를 보내며 공연장을 뜨겁게 달궜다. 무대는 송가인의 대표곡들로 채워졌다. 데뷔작부터 히트곡까지 그녀의 음악 여정을 총망라하는 세트리스트는 팬들에게 큰 울림을 안겼다. 특히 가인이여라, 서울의 달 같은 무대에서는 관객들이 함께 떼창을 하며 한 목소리로 호응했다. 가수와 팬이 구분되지 않는 순간 공연장은 거대한 합창단으로 변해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진솔한 토크와 따뜻한 교감. 이번 팬미팅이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히 노래만이 아니었다. 송가인은 노래 사이사이에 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며 무대 밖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녀는 늘 무대에 설 수 있는 건 팬분들 덕분이라며 이 자리가 단순한 공연이 아닌 서로 마음을 나누는 시간으로 남길 바란다는 소감을 전했다. 관객석에서는 눈시울을 붉히는 팬들의 모습도 곳곳에서 보였다. 또한 팬들이 직접 준비한 영상 메시지와 깜짝 이벤트도 진행되었다. 팬들은 송가인의 데뷔 십 주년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전하며 그동안 자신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어주었는지 진심 어린 사연을 나누었다. 송가인은 감동을 주체하지 못한 듯 눈물을 보였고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었다. 트로트의 새로운 위상. 이번 KBS 붐업 송가인 팬미팅은 단순히 한 가수의 팬 이벤트를 넘어 트로트가 여전히 강력한 대중적 영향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는 무대였다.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받으며 부흥기를 맞이했다. 그 중심에 송가인이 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는 데 성공했다. 방송사 케이비에스가 송가인을 중심으로 한 팬미팅을 특별 편성한 것도 이러한 흐름을 반영한다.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를 넘어 국민적인 문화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라 할 수 있다. 특히 팬미팅은 단순히 시청률을 넘어 팬덤 문화와 음악 산업의 변화를 보여주는 지표로도 기능했다.
현장의 열기와 방송을 통한 확산. 공연장이 가득 찬 것은 물론 티비와 온라인을 통해 전국 각지에서 팬들이 동시에 감동을 나눴다. 에스엔에스에는 실시간으로 공연 소식이 공유되었고 샤 송가인 팬미팅 해시태그는 순식간에 화제를 모았다. 현장에 있지 못한 팬들도 온라인 스트리밍으로 송가인의 무대를 함께 즐기며 마치 같은 공간에 있는 듯한 교감을 나눴다. 방송을 담당한 케이비에스는 팬미팅의 분위기를 생생하게 담아내기 위해 다양한 카메라 앵글과 음향 연출을 준비했다. 현장의 박수와 환호가 그대로 전해지며 시청자들은 티비 앞에서 송가인의 무대에 몰입할 수 있었다. 이는 단순한 공연 중계가 아닌 대중과 함께 호흡하는 방송의 힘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다. 송가인의 현재와 미래. 팬미팅을 통해 확인된 것은 송가인의 변함없는 인기도였지만 동시에 그녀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새로운 가능성이기도 했다. 송가인은 이미 국내를 넘어 해외 팬층을 확보하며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팬미팅 무대에서도 해외 팬들의 영상 메시지가 소개되었고 송가인은 한국어뿐 아니라 간단한 영어 인사를 건네며 글로벌 팬덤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향후 송가인이 음악적으로 어떤 도전을 이어갈지 관심이 모인다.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 새로운 무대 실험을 통해 보다 폭넓은 활동을 예고하고 있다. 팬미팅 무대에서도 그녀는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와 무대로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남겼다. 이는 단순한 다짐을 넘어 팬들과의 신뢰를 더욱 공고히 하는 선언이었다. 팬덤 문화의 확장. 이번 팬미팅에서 눈여겨볼 부분은 팬덤의 힘이다. 송가인의 팬덤 에이게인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데 그치지 않고 함께 응원하고 활동을 공유하는 공동체적 성격을 띠고 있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모여 기부 활동을 이어가기도 하고 공연 현장에선 응원 구호와 이벤트를 준비하며 아티스트와 함께 성장해 나간다. 이는 케이팝 아이돌 팬덤에만 국한된 문화가 아니라 트로트에서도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송가인은 팬덤의 존재를 늘 강조해왔다. 팬미팅에서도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여러분 덕분이라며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가수로 남겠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이처럼 팬덤과 아티스트의 끈끈한 유대는 단순한 인기의 차원을 넘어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 문화산업적 의미. KBS 붐업. 송가인 팬미팅은 음악산업과 방송산업이 어떻게 결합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팬미팅이라는 이벤트를 방송으로 확장함으로써 현장에 참석하지 못한 팬들에게도 체험의 기회를 제공했다. 이는 방송사가 단순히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그치지 않고 팬덤과 아티스트를 연결하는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또한 이러한 시도는 향후 다양한 장르와 아티스트에게 확산될 가능성이 크다. 팬미팅이 단순한 부가 활동이 아니라 하나의 대중문화 콘텐츠로 자리매김하면서 새로운 수익 모델과 기획 방식이 등장할 수 있다.
감동으로 마무리된 무대 행사의 마지막은 송가인이 팬들과 함께 부른 무명 배 무대로 장식되었다. 무명 시절의 힘든 시간을 떠올리며 불렀다는 이 곡은 지금의 성공이 결코 당연하지 않음을 상기시켰다. 팬들은 그 노래에 담긴 땀과 눈물을 느끼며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냈다. 송가인은 공연을 마치며 오늘의 기억을 평생 간직하겠다며 눈시울을 붉혔다. 팬들은 우리가 평생 곁에 있겠다는 응원으로 화답했다. 그렇게 무대 위와 객석은 하나가 되었고 이번 팬미팅은 모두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순간으로 남았다. 맺은 말, KBS 붐업 송가인 팬미팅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장이었다. 트로트의 힘, 팬덤 문화의 확장, 방송과 음악 산업의 새로운 결합이 모두 어우러진 자리였다. 무엇보다 송가인과 팬들이 함께 울고 웃으며 나눈 진심 어린 순간들이 큰 의미를 남겼다. 송가인은 다시 한번 자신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호흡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했다. 이번 팬미팅은 그녀의 음악 여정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로 기록될 것이며 앞으로 펼쳐질 또 다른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